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저는 미국에서 40년 동안 살았고 금융업에 종사하다가 대한민국의 위기를 보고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이렇게 대한민국에 왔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보험 대리점을 하고 또 세계에서 제일 큰 보험회사 AIG에서 뉴저지 매니저로 있으면서 금융가로서 일을 하다가 이렇게 왔습니다. 저는 이 대한민국의 위기가 빠진 게 저 북한의 통일 전략 전술로 인하여서 6.25 전쟁 이후에 이 대한민국의 종북 좌파, 그러니까 북한을 동조하는 세력이 없어서 6.25 전쟁 후에 자기들이 다시 동조 세력을 구축하라 이렇게 해가지고 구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45년 전부터 서독의 유학생, 일본의 유학생들을 우리 대한민국의 대학가로 침투시켜서 공산주의 사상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이 공산주의자들이 45년 동안 공작을 하고 각계각층에 침투를 해서 다 장악을 했습니다. 이것을 갖다가 진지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교육계를 전교조들이 들어가서 다 장악을 했고, 국회를 장악을 했고, 정당을 장악을 했고, 언론계를 장악했고, 종교계를 장악했고, 대한민국의 모든 국가기관 95%는 이 종북 좌파들이 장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북 좌파들의 정체를 오늘 한번 밝혀보겠습니다. 이 종북 좌파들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등급은 5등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등급, 그리고 이들이 추구하는 목적, 목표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밝혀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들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일성 주체 사상을 공부한 주사파, NL, National Liberty. 이 NL 계통이 김일성 주체 사상을 공부하고 지금 대한민국을 정권을 차지하고 청와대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노동계 좌파. 이거는 PD 해가지고 People's Democracy. 그러니까 자기들이 노동계, 그러니까 피플, 국민의 민주. 여기서 국민이 아니고 여기서는 인민의 민주. 그러니까 북한의 칭호가 뭔지 아십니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고 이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조선민주주의, 민주주의는 사회주의, 그러니까 공산주의를 바꿔가지고 언어 혼란, 언어를 바꿔서 부르는 게 조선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민중민주주의는 공산주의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해야 되고요. 자유민주 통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연방제 통일을 하려고 하는 것은 공산주의, 즉 공산화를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연방제를 하면 대한민국은 공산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사파들, 이들이 정권을 잡고 있고 노동계들, 그러니까 People's Democracy, 야들은 지금 노동계, 노동운동을 하고 민노총 이렇게 투쟁을 하고 이게 전부 다 그쪽 계통입니다. 그래서 이자들하고 또 세 번째는 대한민국을 전복시키려는 그런 단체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국가 전복 세력, 프리메이슨 세력이 100년 전부터 우리 대한민국에 들어왔습니다. 그 증거가 어디가 있냐? 제가 이 대한민국의 그 마포구 양재 합정 옆에 가면 외래인 선교사 묘지가 있습니다. 그 묘지에 가면 우리 그 외국인 선교사들 한 200기 정도 묘지가 있는데 그 중에 11개가 프리메이슨 묘지입니다. 프리메이슨 마크가 선명하게 찍혀 있어요. 이 프리메이슨 마크가 직각자에다 콤파스인데 그 마크가 선명하게 묻은 비석이 찍혀 있고 11개가, 그리고 생화까지 가져간 거예요. 그러니까 100년 전부터 이미 침투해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의 그 최고 엘리트, 언론계, 사법계, 또 교육계, 교수, 그리고 문화계, 연예인들, 이런 자들이 거기에 비밀조직으로 다 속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들은 비밀리에 활동을 하면서 뒤에서 공산주의자들, 종북 세력을 도와주고 있어요. 어떻게 도와주냐? 이 대한민국의 헌법재판소 재판관 8명이 다 넘어갔습니다. 그때 작년에 제가 왔었어요. 헌법재판소 그 결과를 보니까 8대 0으로 이렇게 탄핵을 하는데 이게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가 없어요. 한두 명이라도 반대를 해야 되는데 저 북한에서나 8대 0 만장일치 이런 게 나오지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8대 0 만장일치가 나오냐. 이 불법 탄핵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자들이, 헌법재판관들이 공산주의자가 아니고 이 공산주의자들 지원하는 세계 정부와 세력, 그러니까 사법부, 전 그 대법원 판사, 전 뭐 법관, 현 법관, 이자들이 헌법재판소 재판관들하고 유대가 있고 회유하고 협박하고 검은 돈을 매겨가지고 8대 0이라는 불법적인 판결을 내리고 자기들이 그 탄핵을 한다는 그 자격도 없는데 그 판결을 하고, 그 다음에 보면은 국회에서도 소송장을 4만 페이지를 일주일 만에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 이걸 갖다가 미리 준비하지 않았으면 4만 장이라는 소송장을 그렇게 며칠 사이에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미리 다 기획을 했어요. 탄핵을 하려고 기획을 했고 불법적으로 탄핵을 한 거예요. 이 세력들이 뒤에서 도와준 세력들이 국가 전복 세력, 우리 대학생들이 얘기하는 국가 전복 세력이 대한민국에 존재합니다. 그게 지금 세계 정부주의자들, 이 자들의 목적이 뭐냐? 이 자들은 이미 유럽을 통합해놓고 아시아를 중국을 위주로 해서 다 통합을 시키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공산화시켜놓고 이 중국에다가 예속을 시키려는 이 중국, 종북, 이 중국파들, 이런 자들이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으로 해서 아시아를 나눠놓고 또 미국을 갖다가 캐나다, 미국, 멕시코 해가지고 한 나라로 만들려고 힐러리가 됐으면 아마 지금 벌써 한 나라가 되고 대한민국도 공산화가 됐을 거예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걸 막고 유럽을 통합했고 아메리카, 미국, 북미 대륙을 통합하려는 거를 트럼프 대통령이 막고, 그 다음에 남아메리카는 이미 통합이 됐어요. 거기는 이제 카톨릭, 예수회, 영어로 Jesuit라고 하죠. 이 Jesuit들이 다 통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계를 세계 네 개로 이렇게 분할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이제 세계 3차 대전. 이 세계 3차 대전은 한반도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쪽 중동 지역에서 일어나는데 전쟁을 통해서 이제 이 전 세계를 하나로 이제 또 묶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계획은 그렇게 가는데 트럼프가 나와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걸 막고 지금 대한민국을 지키고 우리가 또 나서서 이걸 알리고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종북 좌파들의 이 세 등급이 있고 그 다음에 세 종류가 있고 그 다음에 다섯 등급이 있습니다. 첫 번째 등급은 북한하고 연계해서 그 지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주사파들, 이 자들이 1급입니다. 대한민국 그 종북 좌파들의 1급. 그 다음에 2급은 자생된 공산주의자들, 공산주의 공부는 했지만 북한하고 연계하지 않고 자기들이 이 대한민국을 공산화 사회주의 혁명하면 이 사회주의 공산화해서 더 잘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진 자들입니다. 그 자들이 종북 좌파 2급이고, 이 자들은 또 자기 조종 세력, 자기 이권 때문에 움직이는 그런 문화인들, 그런 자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또 1급하고 2급에 동조하는 자들이 상급입니다. 상급. 그리고 이제 4급은 누구냐? 4급은 이들의 선동에 속아서 공산주의 공부도 안 하고 공산주의가 뭔지도 모르면서 노동계, 실업자들, 파산자들, 이런 자들 많이 양성해놨잖아요. 이 자들이 세상을 한번 바꿔보자, 공산주의 한번 해보자. 월남이 공산화됐다고 잘 못 사느냐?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 월남이 공산화돼서 지금 좀 잘 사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월맹 북쪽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내려와서 고위직은 물론이고 여러분들의 생업, 구멍가게도 북한 사람들이 다 차지하고 그리고 지금 월남이 살고 있는데 대한민국도 공산화되면 여러분들은 생업 다 뺏기고 북한 사람들이 와서 다 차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노예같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지 마시고 이 연방제에 속지 마세요. 연방제는 공산주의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동조하는 세력들, 그게 4급이고 5급은 지금 뭣도 모르고 이렇게 종북 좌파들, 좌파가 어떠냐, 진보인지 알고, 진보라는 건 좋은 겁니다. 앞서가고 좋은 건데 이 종북 좌파들, 공산주의자들이 위장해서 다 장악을 하고 있어요. 진보라는 거를. 그래서 진보에 앞장서서 일하는 애들은 95%는 다 공산주의예요. 속지 마십시오. 진보는 좋은 거예요. 저도 진보 우파입니다. 그래서 진보적인 건 좋은데 그게 진짜 진보가 아니고 공산주의자들이 위장해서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걸 속아가지고 더불어민주당, 더불어공산당을 찍어준 사람들이 간접적인 동조자들이에요. 간접적인 좌파들. 그게 이제 5급이고. 그래서 이 자들이 추구하는 그 공산주의, 연방제 통일을 추구하는 자들은 제가 볼 때 한 2만 명도 안 돼요. 그래서 남한을 공산화시키자 하는 세력은 한 주먹 가루도 안 돼요. 2만 명. 이것도 제압을 못하고 우리가 이렇게 지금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때 힘을 모아서 우리가 이제 진정한 우파 정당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자유한국당 있지만 2월 달에 당대표를 뽑는데 좌파, 위장된 좌파 보수 쪽에서, 위장 보수 쪽에서 될 거고 4월 달에 정계 개편을 한답니다. 그래서 이들이 지금 정당을 다 합쳐서 대한민국에는 종북 좌파당, 중국당만 남고 우파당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빨리 진정한 우파 정당을 만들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은 다 준비가 끝났어요. 우리가 준비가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우파 정당하고 미국하고 연계해서 regime change를 하고 북폭을 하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북폭을 해도 대한민국에 아무 피해가 없어요. 왜냐? 이 북한은 김정은 일당 체제이기 때문에 김정은이만 정면 타격하면 북한은 그걸로 손씁니다. 우리가 그들의 생존권을 보존해주고 너희들도 다 살려주고 연금도 주겠다. 비밀 북한의 고위부하들한테 얘기하면 다 우리 편 들지 손들지 저항 안 합니다. 그렇게 가니까 우리가 먼저 선수취하지 아니면 걔들이 연방제로 대한민국 먼저 선언하면 내란이 발생하고 그 내란이 발생하면 북한이 이게 이제 한 나라가 되기 때문에 국군 복장 입고 남한으로 내려와도 미국이 폭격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방제 하기 전에 먼저 선수 취해야 되니까 아무튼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또 저희들 미국이 지켜주고 있고 우리가 뭉치면 대한민국 지킬 수 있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방금 고 소장님이 말씀하신 정말 우리가 지금 시대의 이념을 바로 알아야 되고 공산주의의 등급과 종류를 바로 알아야 되는데 이것을 지금 두 번이나 강연을 하셨는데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이 깨어서 이거에 다시 한번 답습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안타깝게 제가 보기에는 대한민국의 20, 30대 청년들이 특히 남성 청년들이 바른 인성을 가지고 바른 정치 판단을 하면서 안타깝게 지금 사실 목소리를 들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확히 보십시오. 일자리가 없어서 희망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올바른 지도자와 올바른 정당과 올바른 당체, 이 국가를 바로 이끌어갈 어떤 지도자가 없어서 희망이 없고 암울하고 정말 이 컴컴한 대한민국입니다. 우리가 먼저 이제는 보수 보수 하는 거를 가만히 보세요. 보수는 구태의연한 그런 감성이 들지 않습니까? 그건 아니에요. 좌익들이 만들어낸 이 빨갱이 프레임에 우리가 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보수가 아니고 지금 내가 잘 못 들었는지 정확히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고 소장님이 말씀하시는 진보 우파거든요. 우리가 진보. 우리가 이제는 바꿔나갑니다. 이제는 낡은 정치, 정말 무너져간 이 구태의연한 정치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정치 안에, 새로운 정당 안에 새로운 대한민국을 다시 바꿔서 우리가 나아갈 때 우파가 정말 똑바른 정신 상태를 가지고 나아가면은요, 여러분요, 감사합니다.
이 대한민국 다시 우리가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많은 수가 하는 게 아니에요. 대한민국을 바로 보고 직시하는 정말 건전한 우리 우익이 다시 일어날 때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찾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추운 시간에 늦게까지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뭐야?
어떻게 인사만 해?
인터뷰 좀 하자. 아니, 이쪽에 있어.
그래서 카메라 안 나오고?
아니, 내가 알아서 할게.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
그래, 인사만.
웃는 것만 얘기해 주시면.
예.
저기 고 대표님께서 뭐 종북 척결할 수 있는 그 한번 한 5가지 방법이 좀 있지 않습니까?
예. 어떤 거 급변 사태?
예.
급변 사태 이 얘기하면 한 10분 이상 걸릴 건데?
그거 간단하게 좀 얘기해 좀.
간단하게 좀 얘기해요.
예, 얘기해.
예, 지금 자 마무리 말씀으로 대한민국에 지금 급변 사태가 오고 있습니다. 급변 사태라는 건 저는 이제 네 가지로 보는데, 첫 번째는 이제 북한이 그 경제 제재와 기근, 농산물이 전혀 지금 수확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기근 사태가 와서 사실은 작년에 이게 이제 제2의 고난의 행군이 오고 많은 사람들이 아사자 굶어 죽을 상황이 됐는데, 이 문재인, 불법 문재인이 불법으로 많이 이제 지원을 해줬잖아요. 그래서 올겨울은 넘어갈 것 같아요. 그렇지만 내년에는 이제 미국이 강력하게 제재하고 북한에 더 이상 퍼주지 못하게 막고 있으니까 내년에는 큰 혼란이 올 겁니다. 이제까지 김정은이가 남한을 공산화시켜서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겠다고 이렇게 유지를 해왔는데, 이게 이제 더 이상
2019년이 아니라 2020년이 말하는 내년이라는 거죠.
뭐 내년이 올 말이 될 수가 있죠. 지금 올해 초니까. 그렇죠. 올 안에, 10월 안에. 북한이 먼저 무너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군 간부, 당 간부들이 그걸로 버텼는데 이게 무너지고, 유지가 안 되니까, 이 정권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고요.
요즘 주로 활동은 뭐 하시죠?
이제 활동하시는 거는 우리는 이제 지금 진정한 우파 정당을 만들어서 미국하고 같이 가는 이런 정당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지키자.
활동하시는.
왜냐하면 미국이 regime change 또 북폭도 다 준비가 돼 있어요. 했는데 만약 하려고 보니까 이제 중국이 달라들라고 하니까 중국을 제압해 놓고 소련도 동조할 수 있으니까 소련도 제압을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소련은 우리가 미사일 체제 그 제한 조치를 거기를 탈퇴하고 미사일을 미국에서 대량 장거리 미사일을 개발하겠다 하니까 소련에서 겁을 팍 먹은 거예요. 왜냐? 지금 무기 경쟁을 하면 소련 경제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그런데 따라갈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미국에 동조하겠다 하고 이렇게 미국도 지금 꼬리를 내렸고 중국도 무역 정제로 꼬리를 내린 상태인데 막상 하려고 보니까 대한민국에 같이 갈 정당이 없고 지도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빨리 우리가 완성을 해야 미국이 행동을 합니다.
요즘 태극당에 대해서 한동안은 좀 관심이 뜨거웠는데 요즘은 또 이렇게 태극당의 활동이 저조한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예. 네. 아니요, 우리 태극당이 움직이는데요. 계속 활동을 하고 새로운 사람도 지금 영입이 되고 있고 새로운 계획도 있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이 종북 좌파들이 각 단체에 각 집회에 이렇게 스며들어 가지고 또 카톡방까지 스며들어서 저희 당을 음해하고 저를 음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활동하는데 조금 걸리고 우리가 이제 빨리 가려고 보니까 정당을 하나 이렇게 구입하려고 하는데 여러 가지 이제 구입하는 데 있어서 돈을 요구하고 자기들이 총재 자리를 요구하고 하니까 이게 안 돼요. 근데 결국은 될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려요.
앞으로는 어떻게 나갈 계획 방향이 있습니까? 2019년에
올해 계획은 지금 우리가 이제 좀 태극당 하니까 우리 태극기 세력만 일단 좀 뭉치고 하는데 이제 중도를 포용할 수 있는 이 중도 세력까지 할 수 있는 이름으로 당명을 좀 바꾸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모바일 시스템 체제를 갖춘 우리 이제 그런 팀들하고 또 연계가 돼가지고 이렇게 중도 상대로 홍보도 하고 당원도 모집할 수 있는 그 체계가 지금 다 준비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 다음 주 정도 발표가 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대한민국의 경제가 올해 미국발 경제제재, 금융제재, IMF가 올 수가 있어요. 올 4월에서 10월 달 안에. 거기에 대한 준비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내년 4월 15일 날 있을 총선. 제가 볼 때는 북한 이자들이 이제 다급해지고 문재인 정권이 다급해지니까 연방제 선언을 총선도 없이 개헌도 없이 먼저 성급하게 또 할 수도 있어요. 미국이 그러면 그때는 가만 안 두죠. 그러니까 그것도 준비해야 되고, 물론 총선도 준비는 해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볼 때는 먼저 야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많아요. 그렇지만 plan A도 세우지만 plan B도 세워서 우리가 내년도 총선에도 대비를 할 겁니다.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제가 고안을 해놓고 연구해놓고 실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거에 참여해서 부정선거를 막으면 돼요. 부정선거는 어디서 하냐면 사전투표를 통째로 바꿉니다. 바코드도 없고 절취도 안 하고 CCTV도 없어요. 그렇게 해서 통째로 바꿔가니까 그거를 막아야 되고, 거기에 사전투표에 가면 안 됩니다. 근데 작년에 저 자유한국당이 어떻게 했어요? 사전투표하라고 같이 동조해가지고 선전을 했어요. 그건 완전 이중됩니다. 그건. 그러니까 이 사전투표를 하면 안 됩니다.
태극당은 그 사전 투표하는 걸 이제 반대하고 그리고 반대하고 거부하고, 그리고 저기 그러면 우리가 전자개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반대해서 거부하고, 예, 예. 정자 개표를 할 수 있는 한도는 15%입니다. 야들이 15%를 조작할 수 있는데 그거 가지고 안 되니까 사전투표 이틀을 만들어 가지고 본선거하고 똑같이 해가지고 사전투표 20% 이상 하면 free hug 하겠다. 30% 하겠다. 이게 자유한국당까지 거기 동조해서 같이 하라. 이게 대한민국이.
그러니까 전자개표하고 사전개표는 이제 아예 없고 우리 옛날처럼 수개표가 낫죠.
예. 못하게 해야죠. 우리가 막아야죠. 예. 수개표로 하면 좋은데 이게 이제 전자개표도 우리가 법으로 바꿔야 되는데 아직 그럴 시기가 짧아서 못 바꾼다 하더라도 15%를 자기들이 조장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16%, 20%가 나오면 이기는 거예요. 근소한 차이로.
예.
그러니까 총선에서 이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제가 망가지고 여론이 바뀝니다. 내년 4월달 가면.
이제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끝으로 국민들한테 한마디 좀
예, 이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아까 말씀한 대로 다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서 진정한 우파 정당을 빨리 완성을 해야 되고 이 우파 시민단체들이 협조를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 얘기를 해보면 전부 다 정치는 안 한다, 정치는 모른다, 우리 정치는 식상해서 안 한다. 그러면 정치를 안 하면 뭐 태극기만 흔들고 여러분들이 잘해가지고 문재인 퇴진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그 뒤에 누가 할 거예요? 또 부정선거로 또 그쪽에서 더 악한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빨리 정당을 만들어서 우리가 정권 인수를 해야지 대한민국이 지켜지고 이 종북 작가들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치하기 싫으면 뭐 여러분들이 임원 안 하고 뭐 국회의원 안 해도 좋아요. 그렇지만 그냥 우리 당을 지지한다는 일반 당원 그냥 그거 하나만 서명해 주시면 여러분들 당비도 안 내도 돼요. 근데 이게 법적으로 5,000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5,000표 이상이 필요해야 정식으로 정당이 되기 때문에, 그래야 대한민국이 지켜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당원 가입으로 일반 가입으로 지지한다는 거 그 서명하는데 좀 동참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독님 감사합니다.
예.
그 매주 토요일마다 나오십니까 여기?
매주 토요일 날 합니다. 우리가 예, 여기서 국민 개명식으로 하고 우리가 이제 다른 우리의 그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집회도 우리가 사실은 촛불 들고 문재인 퇴진하라 좀 하려고 하는데 이게 잘 아직 안 되고 다른 집회를 아마 우리는 강남이나 저쪽에서 한번 또 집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디서 집회하십니까?
예.
원투를 빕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말고 못 걸려. 예, 지금까지 광화문의 동아일보사 앞에서 잠깐의 인터뷰와 집회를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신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고창.